아발론에 어서와 얘들아.
돌아온 햄튜브.
메이링이야. 아직 장비를 맞춰주지 못했어. <laughs> 왜냐고? 아까 장비를 뽑았는데 공격템만 나왔거든. 0115 채널? <laughs> 맞다. 아니 그리고 0115 채널에서 다들 되게 내가 뭘 하는 거를 다 보고 있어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워서. <laughs> 내가 메이링 영입하자마자 막 채널에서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역시 우리 엄마는 굉장해, 굉장하다고.
부담스러웠어요. 아니 얘는 체력이 높아야지 되는 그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체력을 좀 높게 해야 되는데 체력을 높이자니 방어력이랑 공격력이 너무 떨어지고 속도도 떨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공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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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00 00 000?
또
왜 다 이런 거밖에 없지? 하, 너무 슬프다. 이게 딱, 아, 너무 슬퍼. 공템 하나 정도는 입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방어력이 높게 되면은 가능할 수도 있어. 공템 하지마? 채비됨 떡락이 무슨 말이에요? 하락했다는 거예요? 말투 왜 그래? <laughs> 인터넷 많이 하는 사람 같아. 말투 왜 그래? <laughs> 인터넷 많이 하는 사람 같아. 아, 근데 어둠 속성 priest가 나와가지고 너무 좋다. 오벨리스크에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40층 막혔어요, 오벨리스크. 팁 좀 주십시오. 좌절. 물바, 불바 둘 다 데려가라고요? 이렇게 데려갔는데 죽었거든요?
죽었어.
프람을 데려가라고? 아, 금장클 조건이 프람이에요? 누굴 빼요? 불바 빼요? 불바 슈. 플라플 빼. 꺼져, 플라플. <laughs> 꺼지라고! 와, 투력 봐, 어떡해. 플라플 빼면 2시간 걸려요? 헉, 어떻게 클리어해요? 이건 진짜 그거다. 인내심과 어떤 이런 사람들은 진짜 뭘 해도 될 사람들 아니에요? 얘 봐. 나 얘 싫어. 얘 있잖아. 조슈아? 나 쟤 별로 개인적으로. 물슈아는 좋아. <laughs> 근데 쟤 이름 뭐라 그랬지? 조슈. 아무튼 쟤 별로야. 아, 저 새끼 지한테 무조건 거봐. 얌생이 새끼. 졸라 싫어. 재수없어.
아주 동료들 죽어도 상관없다 이거지. 불바 올 때마다 무적을 걸라고요? 어떡해, 안 했잖아. <laughs> 그러면 이제 말해줬어.
진정하세요.
못하겠어, 오벨리스크. 못하겠어. <laughs> 50층 4라운드? 난 진짜 못하겠어요. 오벨리스크는 그냥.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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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뭐야? 너네 둘이 뭐야? 아, 질쳐드셈! 아, 재수 털림. 왜 물방을 때려!
진정하세요.
1라운드부터 너무 스트레스에 어떡하면 좋아? 폴라폴이 있었을 때는 그래도 3라운드까지는 무탈하게 갔는데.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과연 누구한테 궁을 쏠까? 또 물슈아한테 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진짜 웃길 듯. <laughs> 그러기만 해. 아! 저 5명 중에 딱 한 명! 무적이 아니네. <laughs> 아, 열받아. 와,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볼륨을 좀 줄여야겠어요, 마이크. 그래, 저렇게 무적 걸린 애한테만 이렇게 쏙쏙 쏴줘야지. 양심이 있으면은. 너네가 AI라면, 너네가 눈치가 있다면, 너네가 사회생활을 한다면.
인간이야? 사람이냐? 네가 교수야?
<gasps> 어떡해. 와, 어떡해! <laughs> 망했어. 소울도 없고 행증도 못하네? 와, 솔피는 근데 한 대 맞으면 그냥 사망이어가지고. 얘들아, 우리 죽었어.
죽었어.
어디 한번 해롱 부려봐. 예뻐해줄지도 모르니까.
<laughs> 쉴 수 있어? 아니?
나오는 파마.
잠시만 귀를 기울여 주시고
바로 죽는 거 아니냐?
평화를 기원할게요.
그래서 2시간 걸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턴 한 턴 간신히 살아남아야 돼서?
그래.
공증 제거. 3공증 쌓이기 전에? 아, 맞네. 얘 공증 쌓이는 애지?
부탁드립니다. 제가 가죠.
오, 공각! 대박. 와우! <gasps> 바보 천치들! <laughs> 불바는 무적이었다구! 휴, 진정하자. I will survive. <laughs> I will survive.
을 위한 연주곡입니다.
진정하자. 그래픽일 뿐이잖아.
이 마음이 울려 퍼지길.
이거 다, 어? 가짜라고. 진짜 살아있는 애들이 아니잖아. 진정하자. 아, 지피 짜증나!
믿을 수
어떻게 근데 물샤 턴이, 아, 이거 안 되겠는데요? <laughs> 물라인 도발 걸리면 끝장? 뭐 그런 말 하세요? 지금 사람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막, 어? 그런 식으로 그렇게 사기를 꺾고 싶으세요? 우리 기사단 애들이 들으면 얼마나 기가 빠지고, 어? 어이가 없겠어요. 열심히 싸우고 있는 애한테.
진정하자.
지금 이거 2시간 동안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이제 와가지고 <laughs> 도발 걸리면 <laughs> 끝장인데 그래픽일 뿐이잖아. 아니 진짜 난 진짜 내가 진짜 싫어하는 그 왼수한테도 그런 식으로 말 안 하겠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를 잊게 해드릴게요.
아, 불바가 좋다.
들어주세요.
<laughs> 왜 갑자기 내가 도발 걸리냐고요? <laughs> 도발 걸지 마. 아! 도발 걸렸잖아! 아! <laughs> 아니, 솔피도 있었어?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구석탱이에 있어가지고 안 보였네? 아, 이런 망할.
너무하시네요.
아, 솔피? 솔피 그냥, 솔피 보스 아니면 궁 안 쓰죠? 그게 너무 좋아. 궁 안 쓰는 거. 나 애들이 궁 안 쓰는 게 너무 좋아. 그게 좋아. 어. 아!
<laughs> 아, 후. 어디, 여기 어떤 분이 서 계셨는데 혹시 보신 분? 어디 가셨지? 여기 분명히 여기 계셨는데 어디 가셨지? 이상하다. 전화 좀 하고 와야겠다. <laughs> 잠시만요. 번호가 뭐였지? 고모 번호가 뭐였지? <clears throat> 띠띠띠 띠띠띠띠.
여러분의 인연 명주곡입니다.
<laughs> 물고모! 벌써 가면 어떻게 다시 와?
기원하세요.
맞네, 맞네. 다시 왔네. 그래, 그래. 깜짝이야.
외로움을 유치해드릴게요.
갑자기 퇴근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네. 못 가, 못 가.
들어주세요.
뒤지기 전에 못 가는 거야. 물론 방금 뒤져서 간 거였지만. 무적인데. <laughs> 막장한 자식. 유쾌해. 예. 지금 GP 5개 걸려있어가지고 굳이 궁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회복이나 할까? <laughs> 여유롭게? 아니다.
이 마음이 울려 퍼지게.
<laughs> 몰라인.
이 활에 마음을 담아
간지럽지도 않다, 야.
들어주세요.
잠깐만, 다음에 얘 죽겠다. 얘 지폐 걸리면 다음에 죽겠다. 벌써 이만큼이나 깎았네요? 지폐 5개? 헉, 3개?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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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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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나쁘지 않네요.
로오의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로이였습니다. 40층, 와, 여러분 덕분에 깼네요. 진짜 깰 줄 몰랐거든요.
아발론에 계신 분들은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장비가 나올지는 미지수예요.
와, 장비 완성.
그때마다 달라.
오, 오! 체력! 게다가 메이링 거네? 오, 좋다. 오. 어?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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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신발.
이에요. 엄마한테 용돈 받아서 적지만 보내봐요. 언니가 저랑 같은 로오히 유저라니 너무 감격스러워요. 언니 사랑해.
감사합니다. 오, 나온다. 아! 체력이다! <laughs> 체력이야! 와, 근데 부업이 조금, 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와, 홍염진의 체력 목걸이?
깍스바리.
나는 솔직히 치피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이런 날이 있네요. <clears throat>
저희 집 비메일링은 오자마자 물물장갑 4개 선물 받았어요. 귀랑 발에 꽂.
진짜 안타깝다. 내 얘기 같네.